손자병법 시계편. 손자는 말하였다. 전쟁은 나라의 중대사이다. 사람들의 생사가 달려있고 나라가 존속하고 멸망하는 갈림길이 될 것이니 마땅히 잘 살펴야만 할 것이다. 그러므로 전쟁을 진행함에 있어서 다음의 다섯 가지 일로 병법의 경계 기준을 삼고 일곱 가지 계책으로 비교하여 그 정세와 상황을 파악해야 한다. 첫째는 도, 둘째는 하늘, 셋째는 땅, 넷째는 장수, 다섯째는 법이다. 도는 백성으로 하여금 군주와 더불어 뜻을 같이하여 그와 함께 죽을 수도 있고 그와 함께 살 수도 있어 모든 위험을 두려워하지 않게 되는 것이다. 하늘은 낮과 밤, 춥고 더움, 맑고 흐림, 계절 등의 시간적 조건을 가리킨다. 땅은 거리에 멀고 가까움, 지세의 험하고 평탄함, 지역의 넓고 좁음, 지형의 유리함과 불리함 등의 지리적 조건을 말한다. 장수는 지모와 신의, 인자, 용기, 위엄을 갖추어야 한다. 법이란 군대의 편제와 군의 직제와 군비 보급을 말한다. 이 다섯 가지 원칙은 장수라면 누구나 다 알아야 한다. 이를 참되게 이해하고 있는 자는 이기고, 이를 알지 못하는 자는 이기지 못한다. 그러므로 모계로서 다섯 가지 원칙을 비교하여 그 정세를 모색해야 한다. 말하자면 군주는 어느 쪽이 더 도의적인가? 장수는 어느 쪽이 더 유능한가? 하늘과 땅은 어느 쪽이 유리한가? 법령은 어느 쪽이 더 잘 운용하고 있는가? 군사들은 어느 쪽이 강한가? 병사들은 어느 쪽이 더 잘 훈련되어 있는가? 상벌 체계는 어느 쪽이 분명한가? 이것으로서 병법가는 승부를 알 수 있다. 장수가 병법가의 계책을 경청하여 이것을 활용하면 반드시 승리하고 병법가는 그에게 머무를 것이다. 그러나 장수가 병법가의 계책을 경청하지 않고 이것을 활용하면 반드시 패하고 병법가는 떠날 것이다. 세운 계책이 유리함을 헤아려 장수가 이를 잘 활용하면 곧 형세를 유리하게 만들어 이로써 그 밖의 것을 도울 수 있다. 형세라는 것은 실리로서 실권을 만드는 것이다.
병법은 일종의 속임수이다. 그러므로 능히 할 수 있으나 능히 하지 못하는 척하고 쓰고 있으면서 쓰지 않는 것처럼 보이게 해야 한다. 가까우나 멀게 느끼게 하고 멀지만 가깝게 느끼게 한다. 적에게 이익을 줄 듯이 하여 유인하고 혼란스럽게 하여 공격한다. 적이 충실하면 대비를 잘하고 막강하면 피하며 성나게 하여 그르치게 하고 자신을 낮추어 적을 교만하게 만든다. 적이 쉬려고 하면 수고롭게 하고 친하면 이간시킨다. 대비가 없는 곳을 공격하고 뜻하지 않았던 곳을 공격한다. 이것이 전쟁에 능한 자의 이기는 방법이며 미리 전해주기는 어렵다. 무릇 싸우기 전에 작전회의에서 미리 비교해 보아서 우세한 자는 승산이 많고 싸우기 전에 작전회의에서 비교해 보아서 지는 자는 승산이 적다. 승산이 많으면 이기고 승산이 적으면 진다. 하물며 승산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는가? 병법가는 이것을 살펴 승부를 예견할 수 있다.